사랑한다 한마디 그를 잡고 말을 못하면. 다시 불렀어? <laughs> 사랑한다 한마디 그를 잡고 말을 못하면 너는 바보야. 보고 싶은 그 마음 그를 잡고 말을 못하면 떠나가 버려. 어서말을해. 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 말 못하는 사람들 뿐이야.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이. 미워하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후회할 것이. 사랑한다 한마디 그를 잡고 말을 못하면 너는 바보야. 보고 싶은 그 마음 그를 잡고 말을 못하면 떠나가 버려. 어서말을해. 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 말 못하는 사람들 뿐이야. 정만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이. 사랑한다 한마디 그를 잡고 말을 못하면 너는 바보야.
보고 싶은 그 마음 그를 잡고 말을 못하면 떠나가 버려. 어서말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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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말을해. 음, 옛날 노래가 좋죠. 어, 뭐 요즘 노래 늘 말씀드리지만 좋기는 허나 유행이 너무 빨리 지나가갖고 한 두 달 들어서 아, 이 노래가 좋아질 만하면 다른 노래가 나오니까. 응? 응. 나한테, 언니한테 했잖아. 응. 통나무지? 응, 알겠어요. 확인해 볼게요. 음. 어? 언제 돌았지? 인제 봤지? 나 끝날 쯤에 돌아왔나 봐. 어, 언니 얘기 안 했으면 몰랐다, 야. 음. 뭐 나한테까지 했어요. 우리 언니한테만 하면 되지. 얼굴 잊어먹겠다. 그지? 가까이 계시는데. 나 인제 얘기해서 알아. 진짜 인제 얘기해서 알았어. 왜 못 봤지? 음. 그래? 음.
옛날 노래가 좋죠. 뭐 요즘 노래
난 시간상 보니까 나 끝날 쯤에 들어와서 내가 못 봤나?
유행이 너무 빨리 지나가갖고
음. 아이고 죄송해요.
아, 이 노래가 좋아질만 하면 다른 노래가 나오니까.
음. 어? 그, 그분이 저기잖아. 저 방자, 방자 오빠 할 때 한 번씩 들어오시는 분이잖아. 연구실 좀 또. 아이고 잘 지내시죠? 우리 최정희님. 가요? 루비공주님? 또 봐요. 어, 어, 아이고 오늘 시간 내서 일부러 또 와서 고마워. 고마워요. 어, 조심해서 가, 조심해서 가. 어, 우리 최정희님 소중한 계좌온 못 봤어요. 아마 나 끝날 쯤에 하셨나 봐. 근데 왜 못 봤지? 짱민이 짱민이 먹고 사는 홍단이. 자, 그리고 우리 깜찍이님 소중한 슈퍼챗. 짱민이 짱민이 먹고 사는 홍단이 뿡뿡. <laughs> 아, 너무 죄송하네. 진짜 왜 못 봤다. 음, 시간이 지금 아까 세 시 이십칠 분에 들어왔는데 못 봤어요. 음, 아이고 죄송해, 죄송하네. 네. 자, 고맙습니다. 우리 최정희님. 어, 가까우시니까 구리라 그러지 않았나 그때?
어. 아, 어, 연구실 점토님? 근데 최정희님으로 들어오셨는데? 나한테는? 음, 음, 음. 어, 아이고, 연구실 점토님이 최정희님이시구나, 그러면? 어머, 감사해라. 응, 고맙습니다. 아이고, 오해할 만도 하지. 근데 진짜 못 봤어. 응. 늦게라도 했을 건데, 내가. 고맙습니다. 우리 연구실 점토님, 최정희님, 감사해요. 이 이 부 때 띵동 안 해갖고 사실 처음 속상했거든. <laughs> 어, 근데 왜 내가 계좌를 왜 확인, 확인을 안 했는가 모르네. 어. 자, 우리 통나무집 갑시다. 거기 있는 거죠? 여자키. 아우, 이뻐 죽겠다, 야, 오늘. 통.